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이제 헬릭스미스네요. 자, 쭉 바이오주들 한번 좀 쑥 한번 훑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제 시간이 되니까 오늘은 뭐 무리하게 뭔가 이슈가 있거나 뭐 특별한 게 아니어도 여유 있게 한번 어, 우리가 그 기업들을 한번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저도 좋네요. 오늘 너무 좋네요. 아, 그동안 너무 바쁘게 달, 한 달 동안 정말 너무 바쁘게 달려왔는데 이 사 일이 아, 정말 신의 한 수인가요? 저를 다시 또 되돌아보게 해주는, 한 달을 되돌아보게 해주는 정말 절호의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주식이라는 게 이 헬릭스미스라는 종목을 보더라도 너무 잘 나와 있죠. 예. 이 보십시오. 이 이천 원짜리, 이 이천육 년에 최저점 이천 원짜리가 이십만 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이천 원, 이만 원, 이십만 원이니까 백 배가 올라간 거죠. 백 배가 올라간 거 맞나요? 자, 지금 시가총액이 이십만 원일 때 헬릭스미스가 거의 육조 가까이 했었죠. 자, 과연 이 회사가 육조의 가, 값어치가 있었는가라는 질문 때문에 저는 늘 헬릭스미스에 대해서 안 됩니다. 예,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주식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거 안 돼요. 이거 사지 마세요. 예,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욕을 많이 먹었어요. 제 유튜브를 이렇게 옛날 걸로 뒤돌아보면 제가 바이오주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어, 의견을 냈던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결국 바이오주들이 뭐 결국 뭐 제대로 지금 뭐 신고가 가는 기업들도 몇몇 기업은 있지만 대부분 어 이 년 전부터 계속 그 얘기를 해서 이제 대부분 좀 안 좋은 상태죠. 지금 대부분 이제 안 좋은데 바닥을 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뭔가 또 백 퍼센트씩 이백 퍼센트씩 지금 껍데기 벗겨주고 국-, 마치 국제유가가 사십 불 하던 게 십 불, 막 오 불 갔다가 뭐 다시 이십 불, 삼십 불 온 것처럼, 예, 지금 오늘도 국제유가가 좀 아까 올라가고 있던데, 예. 국제유가가 지금 몇 프로 올랐나 보자. 이제 어이 또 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이보세요. 이 십육 불, 이십칠 불 왔다 갔다 이러다 갑자기 이십 불, 삼십 불 된다니까요. 마찬가지 바이오주도 이러다가 갑자기 또 푹푹 올라가겠죠. 예. 그거런, 그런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핵심적인 이유가 뭐냐 이거죠. 결론은 헬릭스미스가 이 이십만 원까지 갔었던 이유가 뭐냐 이거죠. 헬릭스가 왜 다시 육만 원에 왔냐, 이 이유가 중요한 거죠. 수급, 수급도 수급이고 작전도 작전이지만 결국 작전하는 사람도 수급을 컨트롤하는 사람도 결국 투자자의 어떤 그 원인과 결과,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명분. 조선시대의 명분이 중요했죠. 우리 조선인민주의 공화국은 아니지만 조선시대의 과거 역사를 가지고 임금, 대왕님들이 어, 있었던 그 조선시대 성리학자들, 어? 그 고리타분한 야당, 어, 붕당정치 뭐 이런 것들, 뭐 저도, 저도 워낙 역사 관련 소설을 많이 읽고 있으니까 지금도 뭐 남인이 동인이 서인이지 뭐 동서남북 가 왜 뭐 지금 대한민국 정치와 다를 바가 일도 없습니다. 에이, 똑같아요. <laughs> 조선시대, 조선시대 정치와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는 일도 바뀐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정치에 대해서 어, 더 이상 제가 코멘트를 안 합니다. 조선시대 역사책을 보면요, 정말 재밌습니다. 예. 이 국민은 일도 관심이 없죠. <laughs> 자신의 이익만 관심이 있죠. 어떻게 그렇게 역사적으로 똑같이 되풀이 되는지 너무 신기한 거죠. 저는 야, 백 년 전이나 이백 년 전이나 삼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대한민국 조선시대 정치인들은 이렇게 똑같네. 아, 앞으로 희망이 없겠구나. <laughs> 이건 본능적인, 아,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적인, 어, 지리적인 위치가 이 정치인들을 만들어낸 게 아닌가. 이, 어, 눈치만 빠르고, 어, 사리 판단력만 빠르고 어디에 줄을 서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집중하는 그런 <laughs> 오로지, 아, 안타깝지만 이렇게 많은 정, 이게 뭐 정약용 같은 서, 선생님을 어, 유배를 보내는 거죠. 예. 너무 훌륭해질까봐. 어, 야당이 너무, 야당에 이제 인재가 나왔어. 얘가 너무 훌륭해. 여당에서 죽여버리는 거죠. 야, 유배 보내버리는. 야, 너 저기, 어? 강원도 뭐 산골짜기 전라도 뭐 흑산도에 들어가 있어. 아니면 뭐 정약용 형님, 어. 정약용은 뭐 저기 지금 다산, 예, 그 가서 어, 차나 끓여 마시고 있어. 이렇게 유배를 보내버리는 거죠. 그 인재를 활용해서 나라를 발전시킬 생각을 안 하고, 예. 그렇죠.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시장도 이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이 명분이 없는 거죠. 지금 얘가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없는 겁니다. 헬릭스미스가 올라가려면 얘가 가지고 있는 작용 기전이 작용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이 작용 기전이 작용이 안 되다 보니까 위약과 성능 차이가 크지 않다. 이게 문제인 거죠. 위약을 넘어서는 성과를 내기를 기대했는데 어, 가짜 약과 진짜 약의 차이점을 크게 어, 못 느끼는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현재까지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쪽도 지금 뭐 주가는 지금 육조 왔죠. 회사는 지금 육조면 뭐 대한민국 국민들 돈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누구 돈으로 올라갔습니까? 국민 돈 돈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국민 돈이 육십만, 육십, 이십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이 이십만 원일 때 기관들은 팔고 나오고 뭐, 뭐 이것도 뭐 내부자 정보가 또 있었던 사람들은 빨리 정리하고 나왔겠죠. 예. 아는 사람들은 정리하고 나왔겠죠. 이때, 이때 제가 방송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가능성이 굉장히 낮으니까 정리하고 나오십시오 라고 말했다가 욕을 아주, 욕이란 욕은 어, 아, 요때가 아니구나. 요때군요. 요, 요, 요때, 요때, 요때. 요때 다시 이제 반등 나왔을 때, 요 이제 임상 발표하기 바로 직전에, 야, 이거 이렇게 다시 반등 나왔어. 마지막 기회다. 제가 이제 어, 그, 그렇게 제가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었던 이, 이유는 제가 아는 그 지인분께서 그 바이오 쪽에서 어 굉장히 저명하신 분이고, 그 저명하신 분께서 어 쉽지 않다, 어 굉장히 힘들다, 정말 백만, 지금 백분의 일이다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예, 그래서 조심해라 라고 제가 얘기를 전해 듣고, 저 또한 방송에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다가 욕이란 욕을 다 먹고, 뭐 그 투자한 사람들이 진짜 밤에 쌍욕 오고 막 전화 오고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네가 왜 뭔데 네가 뭘 한다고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하냐. 근데 그러고 나서 땅땅땅땅 하고 이제 하한가가 빵빵빵빵 갔죠. 그러고 또 전화가 엄청 왔습니다. 어떻게 알았냐고, 어떻게 알았냐고. 아, 이제 그 과정이 지금 이어지고 있죠. 뭐 씨젠 어떻게 알았냐고. 뭘 어떻게 알아요. 주식시장이 똑같지 맨날. 돈 번 놈이 어? 없는 놈한테 떠넘기는 약육강식이지 뭘 그게 대단하다고. 그걸 제가 뭐 미치 마치 뭐 제가 신인 양 안 게 아니에요. 아니 이천 원짜리가 이십만 원 왔으면 떨어지는 게 당연한 이치죠. 산에 올라갔으면 내려오는 게 당연한 이치죠. 뭘 그게 대단하다고 제가 뭐 주식을 뭐 십 년에서 뭐 돌 터서 제가 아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는 번 돈을 누군가에게 넘겨야 되는 게 주식시장의 원리잖아요. 그 당연한 이치를 개인 투자자들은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을 저기 위에다가 다 갖다 바치는 거죠. 누군가는 뭐 몇천억씩 돈을 땡기는 거고요. 여기서 몇천억씩 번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 누군가는 부자가 돼 있고, 그러니까 백 명이 부자가 됐고 만 명의 거지가 나온 거죠. 근데 만 명은 왜 버틸 수 있는지 아세요? 천만 원 넣었다가 지금 오백만 원 돼 있거든요. 상관없어요. 근데 백 명은 그 오백만 원을 다 가져간 놈들이에요. 이놈들이. 그래서 사자들입니다. 예. 호랑이고요. 호랑이는 몇 마리 없잖아요. 근데 토끼는 수백 마리 있잖아요. 토끼 죽어도 신경도 안 씁니다. 토끼 몇 마리 죽었다고 누가 죽, 신경 씁니까? 근데 사자 한 마리 죽었다면 어? 어 거기 왜, 사, 왜 죽었지? 역학조사 들어갑니다. 무슨 일이야? 호랑이가 죽었어. 갑자기 역학조사 조사 들어가면 호랑이가 씨가 이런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세력과 개인의 차이는 어쩔 수 없다. 예. 그래서 헬릭스미스라는 종목 하나만 보더라도 주식의 모든 역사가 다 녹아있다. 예, 바이오의 모든 게 다 있다. 예. 그렇게 좀 보셔야 되고요. 지금 헬릭스미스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이걸 지금도 여전히 부여잡고 있는 분도 있을 거고, 앞으로 잘 될 거다. 다시 정상화 될 거다. 뭐 새로운 또 어, 임상 단계를 또 파이프라인 또 만들 거다. 지금 당뇨인데 이게 좀 잘 안 되니까 뭐 당뇨 쪽에서 뭐 좀 뭐 루게릭 뭐 이런 유방암 뭐 이제 다른 쪽 이제 임상이 쭉 있겠지 않습니까? 파이프라인이 그쪽으로 이제 또 시선을 좀 전환시키는 거죠. shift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잘 되기를 또 기대하면서 또 가는 거고. 계속 그 바이오가 왜 그러냐면 이거를 그러면 이거를 상장 폐지시킬 수도 없고 없앨 수도 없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가긴 가되 어 이제 좀 시간이 좀 걸리고 새로운 쪽으로 좀 전환을 하면서 헬릭스미스가 이제 나아갈 길을 또 모색하겠죠. 예. 계속 모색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요쪽에서 좀 갔다가 요쪽 갔다가 이쪽 갔다 저쪽 갔다 하면서 예, 뭐 엔젠시스가 파이프라인이 이제 어찌 되는지 결국 이제 파이프라인 문제죠. 예. 유방암 백신 치료제 쪽으로 좀 이제 이전했다가 그다음에 혈소판 감소증으로 좀 갔다가 이게 이제 잘 된다 해서 이제 이쪽 뭐 이쪽으로 이제 또 어 지금까지 나왔던 쪽보다는 이제 새로운 쪽으로 자, 있자. 뭐 어차피 어떻게 할 거냐고. 이건 지나간 건데 이제 그럼 이거만 부여잡고 있을 수도 없지 않느냐 이거죠. 엔젠시스만 붙잡, 붙잡을 수도 없지 않느냐. 그럼 또 새롭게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 또 이제 뭐 또 이쪽 뭐 다른 쪽에서 이제 계속 파이프라인을 이제 하나만 가지 말고 다양하게 예, 어, 이쪽으로 또 하고 이쪽도 하고 이쪽도 이쪽도 하면 충분히 이거 넘어간다. 이렇게 또 이제 얘기해서 또 그렇게 이 바이오는 상, 정부에서 상장 폐지를 못 시키는 거예요. 네. 바이오 기업들에 대해서는 계속 이렇게 적자가 나오더라도 투자자를 보호하는 차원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바이오 산업을 육성시킨다라는 대의명분 아래 이렇게 수많은 적자가 천억씩 가까운 적자가 나도 살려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조심해야 될 거는, 그래서 헬릭스미스가 이번에 뭘 했죠? 뭐 지금 에이치엘비가 뭘 했죠? 유상증자를 하는 겁니다. 왜? 너네들의 이거를 은행에서 이 헬릭스미스를 뭘 담보로 돈을 빌려줍니까? 누가 키움증권에서 투자증권에서 얘를 뭘 믿고 투자를 합니까? 아무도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뭘 한다? 유상증자를 하는 거죠. 헬릭, 이번 에이치엘비가 어, 얼마나 에이치엘비가 저는 솔직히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아무런 감정이 없습니다. 그냥 솔직히 얘기할게요. 에이치엘비 나중에 할 건데요. 얼마나 이 머리를 썼는지 아세요? 유상증자하면서 무상증자를 같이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유상증자만 하면 주가 폭락하니까 이게 교묘하게 마치 주식을 좀 나눠주는 것처럼 뭔가 그렇게 한 거죠. 예, 권리로 유상증자 들어가잖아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예. 유상증자 들어가잖아요. 제가 뭐 지금 헬릭스미스를 맨날 모니터링 하는 사람도 아니고 헬릭스미스를 보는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안 하고는 이 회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자, 헬릭스미스 유상증자 했죠. 또 뭐 했습니까? 이번에 어, 진원생명과학 유상증자 했죠. 이게 바이오주가 하, 할 수밖에 없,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그런데 뭐 씨비를 발행했다, 비더블유 발행했다. 이건 굉장히 좋은 회사들입니다. 씨비, 비더블유 하는 발행하는 회사. 그래도 기술력이 있는 거고요. 그래도 투자자가 있는 수준이에요. 무, 주주배정 유상증자는 아무도 이 회사에 대해서 투자할 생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기업들이 뭐 어떤 증권사에서. 그래서 무, 주주 배정을 하는 거예요. 그거 정말 정확히 아셔야 돼요. 정말.
제가 헬릭스미스에 대한 감정 없고요. 에이치엘비에 대한 감정 없습니다. 진원생명 가게도요, 관심이 없어요. 제가 감정이 없습니다. 다만 알 건 아시라고요. 여기 계신 분들이 모르고 그냥 아우 돈이 없으니까 당연히 유상증자해서 회사 키우려고 하는 거지. 그래요. 맞아요. 그 말은 맞는데 그만큼 지금 결과물이 안 나오는데 계속 밑빠진 독에 물을 붓고 있다가 언젠가는 저 독이 가득 찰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대한민국 바이오 기업이 지금 계속 개인들의 무덤이 되어서 개인들의 돈을 휘발유로 삼아서 지금 달리고 있다는 거죠. 그 폭주 기관차를 멈출 수 있는 그 누구도 없단 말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지금. 왜? 이미 이거는 이제 마치 그 다단계처럼 이미 이거를 끊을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거린 거죠. 너무 시가총액이 커져버렸으니까 지금. 이 큰 것들을 대마를 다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럼 대한민국이 또 바이오 쪽으로 다 뒤집어질 건데 지금 단순히 이 한두 개의 바이오 기업만 있으면 또 모르지만 지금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부터 해서 바이오 기업만 해도 시가총액이 뭐 수십조는 안 되겠습니까? 그럼 대한민국 국민들 또 다 죽는 거야. 그럼 정치권들이 뭐 하겠습니까? 표 다 잃는 거거든요. 여당 또 표 다 잃는 거거든요. 어느 여당이 이거를 다 뒤집겠습니까? 어느 정치인이 이걸 하겠냐고요. 누구 좋아하라고? 표 다 잃으라고? 나 우리 표 다 잃으라고? 그 당, 그 정부에서 이거 뒤집어 놓으면 이거 어, 문제점 파헤쳐 버리면 그 당 끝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재선 없거든요. 예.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투자했는데 이거 너네들이 투자하라고 해놓고는 너네들이 다 뒤집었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갑자기 좀 씁쓸하시죠? 예. 너무 깊이 알면 다 좋지는 않습니다. 예. 그냥 일단 일단 헬릭스미스로 말을 꺼냈지만 오늘은 바이오만 한번 패겠습니다. 오늘 바이오 한번 죽여볼게요, 제가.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또 저도 바이오 매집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 결국 이 주식시장이란 곳이 그 말했던 정치와 경제와 이런 사회 메커니즘 때문에 결국은 간다는 겁니다. 결국은 또 누군가는 여기서 사자고 어쩔 수 없잖아요. 누군가는 사자가 돼야 되고 누군가는 토끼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린 잡아먹히지 토끼가 되지 말고 사자가 되자 이거죠. 저는 여기서 살아남자 이겁니다. 최소한 어, 내가 여기서 이름 한자 남김없이 그냥 사라지는 토끼가 되을지언정 사자가 되어서 정말 좀 여유롭게 한번 살아보자 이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실 거예요. 좀 흥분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